2월 25일 통영 거제 낚시 조황 같이 보시겠습니다. 먼저 통영 척포항의 척포 제1호 조황입니다. 척포 제1호는 갯바위 전문 출조점입니다. 네, 오늘 감성돔 46cm 그리고 47cm를 통영 조사님들이 각각 한 수씩 손맛을 보셨고요. 네, 볼락은 올 시즌 가장 큰 사이즈로 27cm가 잡혔고 23cm 전후 사이즈로 조황이 좋았습니다. 또 야간에 출조한 팀은 밤볼락 채비에 30cm급 전갱이가 들어와서 채비를 터뜨리기도 했고요. 네, 주간에는 학꽁치를 쿨러에 가득 담아왔습니다. 네, 통영 척포권은 아직 저수온기인데요. 네, 4자 후반급 감성돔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생활낚시까지 잘 되고 있어서 한동안 좋은 조황을 계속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거제 구조라의 대구낚시 조황입니다. 대구낚시는 참돔 타이라바 전문 출조점입니다. 네, 대구낚시는 오늘 잡은 참돔만 100마리가 넘는데요. 네, 그래서 사이즈가 비교적 작은 상사리들은 전부 돌려보내주고 사이즈가 좋은 참돔들만 배에 실어서 돌아왔습니다. 네, 배 위에서 맛있는 회도 먹고 간식도 잘 챙겨 먹고 조황까지 좋아서 아주 즐거운 낚시였습니다. 네, 다음 주는 참돔 낚시를 하기에 좋은 물때니까요. 네, 이렇게 좋은 흐름으로 다음 주까지 계속 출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거제면의 대여낚시 조황입니다. 네, 대여낚시는 선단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대물 5자 감성돔이 얼굴을 보여줬고요. 네, 4자의 씨알 좋은 놈들로 조황이 좋은 하루였습니다. 네, 5자 정도 되는 사이즈 좋은 입질이 계속 들어왔는데 요즘 감성돔이 워낙 빵도 좋고 힘도 좋다 보니까 랜딩을 하다가 터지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네, 그래도 입질 빈도가 높아서 조사님 대부분이 진한 손맛을 다 한 번씩 보고 돌아오셨고요. 네, 아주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네, 대여낚시는 내일도 대물 감성돔을 찾아서 달려볼 예정입니다. 다음은 대포항의 통영바다호 조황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부시리 대방어 메카 대굴비도 왔습니다. 여기는 주로 참돔이 많이 나오는 대굴비도인데 간헐적으로 대방어 대부시리 자주 출몰한다는 최근에 조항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도 도전해봤습니다. 오늘은 강한 북서풍과 북풍이 8에서 13 정도 불고 파고가 1에서 2.5 정도는 주의보급의 날씨였습니다.
지금 현재는 바람이 조금 자고 있는데 햇빛도 많이 유입되고 아직 입질은 없지만은 입질이 곧 있을 거라고 믿고 연락하고 있는데 조금 난한합니다. 난감해서 다른 포인트도 한번 생각해보고 탐색 중인데 아직 시원찮은 조항수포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낚시꾼의 갈팡질팡한 마음은 날씨 따라 더 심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대부시리와 함께 또 대방어를 만날 수 있는 여력을 갖고 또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네, 통영바다호는 대부시리와 참돔 손맛을 아주 잘 보고 왔습니다. 네, 부시리 낚시를 하던 중에 청개비를 달고 처박기 채비를 내려봤는데요. 네, 이런 대왕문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네, 너무 예상치 못한 일이라서 대왕문어를 보고 분위기가 아주 확 살아났다고 하네요. 네, 미터급 부시리가 3마리가 나왔고요. 낚아올린 고기가 대부분 사이즈가 다 좋았습니다. 네, 며칠 전에는 먼바다 조황이 전체적으로 좋지 않아서 약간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 역시나 통영바다호에 어울리는 빅 사이즈 대물들이 계속 올라와서 걱정을 싹 지워버렸습니다. 네, 통영바다호는 내일도 출조하고요. 다음 주까지 대물 부시리, 방어, 참돔, 그리고 깜짝 출연으로 대왕문어까지 계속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산달도 실리항의 최강피싱 조황입니다. 네, 오늘 최강피싱은 어초 감성돔 흘림낚시를 다녀왔습니다. 네, 출조하신 조사님 전원이 진한 손맛을 보고 오셔서 선장님도 덩달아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네, 대물 감성돔 입질이 드문드문 들어왔는데요. 네, 5방이나 다 터져버려서 아쉬웠지만 마릿수 조황이 좋아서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네, 최강피싱은 다음 주도 기상이 허락하는 한 감성돔 흘림낚시로 계속 출조합니다. 이어서 구조라의 뉴아라오 조황입니다. 뉴아라오는 오늘 출항하면서 바람도 제법 불고 파도도 있는 편이라서 좀 난항을 예상했는데요. 네, 예상과 달리 오전 들물 때 꾸준하게 입질이 들어와서 아주 바쁜 낚시가 됐고요. 네, 대형 씨알보다는 마릿수로 승부한 하루였습니다. 네, 뉴아라오도 좋은 조황이 한동안 이어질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지세포의 대림호 조황입니다.
안 크네.
대리모도 아침에 너울 때문에 조금 고생을 했습니다. 네, 오전에는 멀미하는 조사님들이 전부 선실에 계셔서 참 난감했는데요. 네, 점심 먹고 너울이 죽으면서 준수한 놈들이 계속 올라왔습니다. 네, 손님 고기로 알방어도 좀 올라왔고요. 네, 대리모도 마릿수 조황이 좋은 하루였습니다. 네, 내일은 날씨가 좋아서 한 번 더 기대하고 있으니까요. 네, 지세포 쪽에서 출조하신다면 대리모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승포의 뉴 세바다호 조황입니다. 네, 뉴 세바다호는 왕열기, 왕볼락으로 출조하고 있습니다. 네, 초저녁에만 해도 수온이 낮아서 볼락 얼굴을 못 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아주 조금씩 수온이 올라갔는데요. 네, 수온이 조금씩 오를 때마다 볼락 폭풍 입질이 들어와서 결국 세바다호의 트레이드마크 볼락 만쿨로 기분 좋게 돌아왔습니다. 네, 아직까지 볼락 낚시를 계속 할 수 있으니까요. 네, 볼락 낚시 계획하고 계시다면 뉴 세바다호로 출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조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감성돔이나 참돔, 방어, 부시리까지 대부분 조황이 좋은 편이었습니다. 네, 내일도 아마 좋은 조황을 이어갈 것 같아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내일과 다음 주에 출조하실 조사님들은 우리 선장님들께 연락 주셔서 미리 예약하시고 채비도 준비하시면 즐겁게 손맛 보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새로운 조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